그렇지 않은가?
그렇겠죠.
좋네. 그럼 나를 통해 연습해 보게.
선생님은 횡포를 부리시군요.
자네는 날 설득하려고 하지는 않고 주장만 내세우고 있네. 자네의 주장과 반대되는 것을 내가 자네에게 설득하려고 하는 것도 어쨌든 그 횡포 덕이네.
그럼 말씀해 보시죠.
아까 질문에 대답이나 하게.
싫어요. 선생님이 하세요.
그럼 대답해보게. 그리고 정의로운 것이 이로운 것이기도 하다는 말이 자네 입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라도 설득되지 않도록 하게.
그렇게 설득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네는 예언에도 능한 사람이군. 그건 그렇다 치고 내게 말해보게. 자네는 정의로운 것 중 어떤 것은 이롭고 어떤 것은 이롭지 않다고 말하는가?
그렇습니다.
자네는 정의로운 것 중 어떤 것은 아름답지만 어떤 것은 아름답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는가?
어떤 의미로 물으시는 건가요?
누군가 한편으론 추하면서도 한편으론 정의로운 것을 행하는 것을 자네가 본 적이 있는가 해서 물어본 것이네.
저는 없습니다.
그럼 정의로운 것은 전부 아름다운 것이기도 한가?
그렇죠.
아름다운 것은 어떤가? 그것들은 전부 좋은 것인가? 아니면 일부는 좋지만 일부는 좋지 않은 것인가?
소크라테스 선생님, 저는 아름다운 것 중 어떤 것들은 나쁜 것이라 여깁니다.
추한 것이 좋은 것일 경우도 있는가?
그렇죠.
이런 경우를 말하는가? 전쟁터에서 동료나 친지를 구출하려던 다수가 상처를 입거나 죽은 반면 구출이 필요한데도 그렇게 하지 않은 자들이 무사히 빠져나온 경우 말일세.
바로 그런 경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다면 자네는 구출이 필요한 자들을 구해내려는 시도라는 관점에서 이 같은 구출을 아름다운 것이라 하고 이런 시도를 용기라고 말하는군. 그렇지?
그렇습니다.
하지만 죽음과 부상의 관점에서는 그런 구출을 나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친구를 구출하는 것이 동일한 관점에서 아름다우면서 나쁜 것은 아니군.
그런 것 같습니다.
용기의 관점에서는 구출이 아름다운 것이라는데 자네가 동의했으니까 말인데 그렇다면 용기 그 자체를 살펴보세. 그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답변이 어렵다면 이런 식으로 살펴보게나. 자네는 어떤 행위를 할 때 자네한테 좋은 것이 있는 쪽을 택하겠는가, 나쁜 것이 있는 쪽을 택하겠는가?
좋은 것이죠.
그 중에서도 좋은 것이 가장 많은 쪽을 택하겠지.
가능한 그쪽을 택하겠죠.
그것이 결여된 쪽은 가능한 안 택할 테고.
물론입니다.
그렇다면 용기와 관련해서 자네는 얼마만큼의 대가가 있을 때 용기가 결여된 쪽을 택하겠는가?
저는 비겁자로 사느니 살지 않는 쪽을 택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네한테는 비겁이 극단적으로 나쁜 것이군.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그건 죽은 거나 다름없는 것 같구만.
동의합니다.
죽음과 비겁에 가장 대립되는 것은 삶과 용기 아닌가?
그렇죠.
자네는 삶과 용기가 있는 쪽은 가능한 원하되 죽음과 비겁이 있는 쪽은 가능한 원하지 않겠는가?
예.
그건 삶과 용기는 가장 좋은 것이지만 죽음과 비겁은 가장 나쁜 것이라고 믿기 때문인가?
물론이죠.
자네는 용기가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이고 죽음은 가장 나쁜 것 중 하나라고 믿는 모양이군.
저야 그렇게 믿고 있죠.
그래서 자네는 전쟁터에서 친구를 구출하는 것이 용기를 행하는 점에서 아름다운 것이라고 부르는 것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죽음이라는 나쁜 것도 행한다는 점에서는 그것을 나쁜 것이라고 부르겠지.
예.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친구를 구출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아름다운 것이 돼 다른 한편으로는 나쁜 것이라고 자네는 말하겠군.
제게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방식으로도 살펴보게. 아름답게 행하는 자는 또한 좋게 잘 행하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잘 행하는 자들은 행복한 자들이 아닌가?
왜 아니겠어요?
그러면 잘 행함은 아름다운 것이겠네.
아름다운 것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논의에 따르면 뭐든 아름다운 것을 찾아내면 우리는 좋은 것 또한 찾아낼 것이네.
그런 것 같네요.
어떤가? 좋은 것은 이로운가 그렇지 않은가?
이롭죠.
그런데 자네는 정의로운 것에 관해 우리가 어떤 동의를 했는지 기억하는가?
정의로운 것을 행하는 자가 아름다운 것을 행할 게 필연적이라고 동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것을 행하는 자가 좋은 것을 행할 게 필연적이라는 것도 우리는 동의하지 않았던가?
그랬죠.
좋은 것은 이로울 게 필연적이라는 것도 동의했지?
예.
그러므로 알키비아데스, 정의로운 것은 이로운 것이네.
그런 것 같네요.
어떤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은 자네고 나는 묻기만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의로운 것과 정의롭지 못한 것을 안다고 하면서 아테네 사람들에게 조언하러 가서 정의로운 것이 경우에 따라서는 나쁜 것이라고 말한다면 자네는 그를 조롱할 수밖에 없겠지. 자네도 정의로운 것과 이로운 것이 동일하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말일세.
그런데 소크라테스 선생님, 신들께 맹세코 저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겠고 오히려 제가 이상한 상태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선생님께서 질문하실 때마다 제게는 다른 생각이 드니까요.
자네는 그 이상한 상태가 어떤 것인지 모르는가?
정말 모르겠어요.
그러면 누군가 자네한테 당신은 눈이 두 개요, 세 개요 라든가 손이 두 개요, 네 개요 라고 물을 경우 자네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대답을 하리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언제나 같은 대답을 하리라고 생각하는가?
이젠 저 자신에 관해 말씀드리기가 두렵지만 저로서는 같은 대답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자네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저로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네가 본의 아니게 다른 대답을 하는 그런 것에 관해서는 자네가 알지 못하는 게 분명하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네가 정의로운 것과 정의롭지 못한 것, 아름다운 것과 추한 것, 나쁜 것과 좋은 것, 이로운 것과 이롭지 않은 것에 관해 대답할 때 자네는 헤매고 있는 꼴이 아닌가? 그리고 자네가 이런 것에 헤매는 이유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 분명하지 않나?
제게는 그, 그렇습니다.
어떤가? 자네는 하늘로 올라가는 방법을 알고 있는가?
제우스께 맹세코 저는 알지 못하는데요.
이것에 관해 자네가 헤매고 있기 때문인가?
그건 분명 아닙니다.
그렇게 된 이유를 자네는 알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말해볼까?
말씀해 보시죠.
자네는 알지 못하면서 자신이 알지 못한다는 것을 자각한 것에 관해 헤매는가? 이를테면 자네는 음식 장만에 대해서는 자신이 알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겠지.
그런 일을 제가 알지 못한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네는 음식을 어떻게 장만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판단하면서 헤매는가? 아니면 그걸 알고는 있는 자한테 맡기겠는가?
후자입니다.
자네가 배를 타고 항해할 경우는 어떤가? 키를 안으로 당겨야 할지 바깥으로 밀어야 할지에 대해 자네가 판단을 내리는데 헤매겠는가? 아니면 키잡이한테 맡겨놓고서 자네는 편히 쉬겠는가?
키잡이한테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것에 관해서 자네가 그걸 알지 못한다는 걸 자각한 한에서는 헤매지 않겠지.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때 행동에 착수해야 하겠지?
예.
하지만 자신이 알지 못한다고 생각할 경우엔 그걸 아는 사람에게 넘겨야겠지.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면 알지 못하는 자들 가운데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에 관해서 남들한테 맡긴 덕분에 잘못을 범하지 않고 살아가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잘못을 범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생각컨대 아는 자들은 아닐 테니까 말이네.
분명코 아니죠.
그렇다면 아는 자들은 잘못을 범하는 자들이 아니고 알지 못하는 자들 중에서도 자신이 알지 못함을 자각하고 있는 자들도 잘못을 범하는 자들이 아니네. 알지 못한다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자들 말고 누가 남게 되는가?
없죠. 남은 건 그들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무지가 나쁜 것의 원인이요, 가장 나무라야 할 일이지.
예.
가장 중대한 일과 관련된 그런 무지가 가장 유해하며 가장 추한 것이지 않겠나?
물론입니다.
그러면 보게, 자네는 정의로운 것, 아름다운 것, 좋은 것과 이로운 것보다 더 중대한 것을 말할 수 있는가?
분명코 없습니다.
자네가 헤매고 있는 것 이것들에 관해서가 아니겠나?
그렇습니다.
자네가 이것들에 관해 헤매고 있다면 앞서 언급한 것들을 통해 보건대 가장 중대한 것들에 대해 무지할 뿐 아니라 그것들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분명하지 않은가?
그런 것 같습니다.
딱하구만 알키비아데스. 이게 무슨 꼴인가? 내가 딱히 뭐라 하긴 그렇지만 우리끼리만 있으니까 말해야겠네. 잘난 친구야. 자네는 무지를, 그것도 가장 극단적인 무지를 끼고 살고 있는 셈이네. 자네는 교육도 받기 전에 정치에 달려든 꼴이지. 그런데 자네만 이런 꼴이 아니라 나란 일을 행하는 대다수가 이런 꼴이라네. 소수를 제외하곤 말일세. 아마 자네의 후견인인 페리클레스는 그 소수에 포함되겠지.
소크라테스 선생님, 페리클레스 그분이 현자가 된 건 저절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피토클레이데스나 아낙사고라스 같은 수많은 현자들과 어울림으로써 그렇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그분은 나이가 드실 만큼 드셨는데도 다몬과 어울리고 계시답니다.
어떤가 알키비아데스. 자신이 지혜로운 분야에서 다른 사람을 현자로 만들 수 없는 현자를 자네는 이제껏 본 적이 있는가? 이를테면 자네한테 글자를 가르친 사람은 그 자신이 글자에 밝았을 뿐만 아니라 자네를 비롯해 자신이 원하면 누구라도 그렇게 만들었을 걸세. 그렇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그 사람한테 배운 자네도 남을 그렇게 만들 수 있지 않겠나?
만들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알고 있는 자가 그것을 잘 알고 있다는 증거로 내세울 수 있는 경우란 이런 경우일 게 확실하네. 남 또한 자신처럼 알고 있는 자로 만들 수 있는 경우 말일세.
제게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떤가? 자네는 페리클리스가 자기 자식들을 비롯해 누군가를 현자로 만들었는지 말할 수 있는가?
페리클레스님의 두 아들 모두 원래 바보 천치로 태어났다면 어떤가요, 소크라테스 선생님?
그럼 자네 동생 클레이니아스는?
클레이니아스는 왜 거론하십니까? 그 녀석은 제정신이 아닌데요.
클레이니아스는 제정신이 아닌 상태고 페리클리스의 두 아들은 원래 바보 천치여서 그렇다 치고 자네가 이렇게 된 탓은 무엇으로 돌려야 하는가?